제발 이거만 먹게 해주세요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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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라라 유튜브 구독해주실 거죠? 마법의 나
올해 대학생인데 오티 oh my 뭐야, 나 쏜 거 아니지? 하하하. 어, 너 안 맞아? 핵이야? 너무 아파요. 오백암호가 저 위에 있구만. 설마 여기에 사람 있으면 난 끝이다.
마이쭈 세 살이 서
어떤 게 내 목소리예요? 어, 저거 보소? 얘 아까 나 때리던 애지. 광고쟁이. 우유! 아, 시체 먹을 수도 없고. 고루고루. 그렇지. 둘 다 내 거. 다 내 거! 다 가방 대, 다 내가 먹을 거야. 누가 먹고 있는 거 아니겠지? 갔는데? 그럼 진짜 소름이겠다.
마이쭈
제발 이거만 먹게 해주세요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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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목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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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다 같이 합창. <laughs> 다 같이 따라 부르세요.
마이쭈.
띵곡이래. <laughs> <laughs> 아, 따라 부르는 거 졸기네.
마이쭈.
우승송 만들어 달라고요? <laughs> 아, 이게 악상이 떠올라야 돼가지고, 악상이 떠오르려면 굉장히 그 극적으로 우승을 해야 돼. 그때까지 좀 기다려주세요. 이렇게 금방 나오는 노래가 아니라서. 나중에 아들을 낳았는데 아들이 복싱한다 그러면 어떡할 거냐고? 저는 그냥 하고 싶다는 거 시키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복싱은 솔직히 조금은 반대할 것 같아.
날라가요.
다른 거 다 둘째치고 다칠까봐 하다가. 뭐 예체능 다른 건 말리는 거 없는데 아무래도 부상 위험이 높은 거는 내 아들이 한다는데 한 번쯤은 말리지 않을까?
와우.
Hi!
미나. 아야.
헐, 라라 개 잘한대. 난 줄 어떻게 알았대? 아주 무섭구만. 악상이 떠오르려면 굉장히 극적으로 우승을 해야 돼. 어, 제발, 형, 형! 제발 오백 원 남겨놨어줘!
우와, 마이쭈.
이야, 고마워, 진짜! 이 은혜는 누구한테 갚아야 될지 모르겠지만, 진짜 고마워.
우와, 뭐야?
건들지 마. 야, 악상이 떠오른다. 악상이 떠올라. <laughs> 이거, 이야! 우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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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승! 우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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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승. 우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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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승. <laughs> 어디서 들어본 건 기분 탓이에요. 제가 방금 만들어냈습니다. 아이고, 너무 감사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무슨 소리예요. 제가 방금 전에 만들어낸 건데. 뭔 표절이야. 진짜 어이없네. 아, 감사합니다. 나 몇 킬 했어, 방금 전에? 오 킬이나 했어. 오 킬 우승. 야, 칠백 개 미쳤다.
방금 아주 뜻깊은 승리였어요. 팔천 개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백신 오빠 것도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. 이제 한 번 더 해드릴까 하는데 <clears throat> 흥랑님 아직 잠수신가?
라라 유튜브 구독해주실 거죠?